2025년 그 을사년은 푸른 뱀의 해입니다. 새해 초반에 우리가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을 해주게 되면 한 해 동안의 그 돈복의 흐름이 또 크게 그 달라진다는 것입니다. 특히 그 1월 4일 그 계유일진이 전개가 되는데요. 이런 그 검은 닭날이 또 이렇게 그 새해 연초에 이렇게 시작이 된다면, 이렇게 되면 그 풍수에서는 재물의 그 씨앗을 또 심는 날로 또 간주가 되고 있기 때문에 또 중요한 그 의미를 지니게 됩니다. 한 해의 그 돈복을 또 본격적으로 열어가는 그런 의미를 지니게 됩니다. 계유일진은 그 오행 수의 기운을 그 품고 있는 검은 닭날입니다. 물의 흐름과 그 축적을 상징을 합니다. 이러한 기운은 풍수적으로 또 재물의 그 순환과 또 지속성을 뜻하게 됩니다. 연초의 이런 그 돈복 터지는 그 기원을 통해서 또 우리가 이를 극대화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이런 그 풍수 조치는 또 한 해 동안 그 재물의 흐름을 크게 그 활성화시켜 줄 수 있을 것입니다. 토요일은 그 오행에서 그 오행 토를 상징을 합니다. 이는 그 계유일진의 그 오행 수기운을 안정시키게 됩니다. 동시에 그 오행 금을 또 활성화시켜 줍니다. 호반 물가에서 이루어지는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이 더욱 힘을 받게 됩니다. 검은 닭은 또 풍수적으로 또 새로운 기회의 그 알림과 또 재물 포착을 의미합니다. 닭이라고 하는 것은 그 정확한 그 시기를 또 우리에게 알려주는 그런 의미를 또 지니게 됩니다. 연초에 그 계유일진에 이렇게 풍수 기원과 또 결합이 된다면 그 재물의 기회는 더욱 크게 그 증가할 수 있을 것입니다. 호반 물가는 그 풍수적으로 또 물의 순환과 또 확장이 극대화되는 그런 장소입니다. 그래서 호반에서 이렇게 계유일진 검은 닭날에 또 돈복 터지는 풍수기원을 해주게 되면 우리는 그 2025년에 그 돈복을 크게 그 열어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재운이 열리는 그런 순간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연초에 또 돈복 터지는 이런 풍수기원은 한 해 동안 또 지속적인 그 영향력을 줄 수 있다는 점에서 우리가 또 연초에 꼭 이렇게 해주게 되면 또 1년 365일 끊임없이 그 돈복을 불러들이는 그런 그 풍수작용을 또 기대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.